세계적인 팹리스 기업들이 잇따라 광주로 모여들면서 AI 생태계 조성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12일 국내외 유수 반도체 관련 기업들과 공급 업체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팹리스 기업 7곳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은 칩 설계, 반도체 설계 자산 개발, 반도체 제조 전 최적화 설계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광주시는 기술 개발 및 사업화 등을 통해 AI 반도체 산업 발전의 토대를 다질 예정입니다. 협약에 이어 개최된 AI 팹리스 클러스터 협력 컨퍼런스에서는 광주의 국가 AI 데이터 센터, 실증 장비 77종 등 첨단 기반 시설을 활용한 산업 발전 전략을 공유하고 산학연 협력 모델 구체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패널들은 광주의 실증 환경과 집중 지원으로 팹리스 산업에서 특히 중요한 실시간 협업이 가능하다며 AI 실증 도시로서의 강점을 지닌 최적의 입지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광주시는 지역의 미래 먹거리가 될 AI 반도체 육성에 전력 투구할 방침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